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션팍의 사진 이야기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호암미술관에 나와 있습니다. 전시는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워낙 유명하죠. 마망이라고 거미, 굉장히 큰 거미 리움미술관에도 있고 호암미술관 들어오는 입구에도 있어요. 삼성재단에서 운영하는 미술관인데 유난히 루이즈 부르주아 작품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작가고요. 아무래도 상징적인 이 거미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미스테리한 곤충이라고 해야 되나요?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스파이더맨. 이 마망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작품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제프 쿤스의 작품이 좋나요? <laughs> 아니면 루이즈 부르주아 작품이 더 좋나요? 저는 루이즈 부르주아 작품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조금 훨씬 더 좋나요? 왜냐면 사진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 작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이 루이즈 부르주아 같은 경우에는 1911년도에 이제 프랑스 파리 갤러리를 운영하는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사실은 60세 이후에나 좀 유명해진 작가로 알려져 있죠. 이 루이즈 부르주아 같은 경우에 작품의 내면 세계가 굉장히 칙칙하고 어두운데 그거에 대해서 시간이나 공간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하거든요. 이 루이즈 부르주아 작품 중에 마망이라는 작품도 어떻게 보면 오랜 시간 동안 아버지의 외도, 그 아버지에 대한 어떤 불편한 감정, 그리고 그걸 지키려고 하는, 이 가정을 지키려고 한다는 표현이 맞을까요? 어떻게 보면 모성애라고 하는 거미 같은 경우에는 자기를 다 내주고 이제 죽잖아요. 자식들이 자신의 그 어미의 몸을 먹어가면서 이제 어린 유년 시절을 거쳐가는데 이 루이즈 부르주아 작품의 마망이 좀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제 실로 이제 뭔가를 계속 엮어 나가면서 어떻게 보면 집을 짓는다든지 이 거미가 가지고 있는 생태계가 굉장히 모성애적이지만 이 루이즈 부르주아가 글이라는 걸 굉장히 강조하는 작가인데 작품마다마다 이 글이 내려와요. 이게 워딩적인 작업들이 그 프로젝션을 통해 가지고 이 글을 보다 보면 이 루이즈 부르주아가 이런 얘기를 해요. 어머니의 지나친 어떤 모성애가 오히려 나에게는 굉장히 어려움을 줬다, 공포감을 줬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사실 이 루이즈 부르주아 작품에서 이제 1957년도에 쓴 작가 노트가 있어요. 이 작가 노트 잠깐만 제가 읽어드리면, 나의 삶은 15분 단위로 이어지고 그 시간들은 이어진 제곱미터 공간 안에서 소비된다. 이 불과 몇 초 사이의 삶에 대한 얘기를 해요. 우리가 시간과 공간이라는 곳에서 촬영을 하는데 사실 사진을 담는 작업은 굉장히 이제 멈춰 있잖아요. 그 시간과 공간을 온전히 즐기죠. 유명한 영화 배우 숀 펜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 순간 찍지 않고 그걸 눈으로 담으려고 하는 쇼츠 보면 많이 나오더라고요. 영화 안에서도 어떤 이미지적으로 그런 걸 보여줘요. 사진작가가 어떤 공간에서 정말 내가 이 느낌, 이 공간과 시간을 온전히 느끼고자 할 때 과연 셔터를 누르는 게 맞는가라고 할 정도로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좀 압축해서 담아내는 작업을 하잖아요. 이 루이즈 부르주아 같은 경우에는 그 시간과 공간을 굉장히 압축해서 그 안에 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을 나타내는 작업을 하는데 그 작업의 대부분이 불안과 공포죠. 그 다음에 불편한 감정들, 이런 것들이 어떤 면에서는 전시장에 왔을 때 기분이 굉장히 좋지 않다 보니까 가끔 블로그 같은 거 보면 부르주아 작품이 좋긴 하지만 기분이 썩 좋진 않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앞에서 얘기했던 제프 쿤스 같은 경우에는 팝아트적으로 상업적이잖아요. 뭔가 감정에 대해서 얘기한다기보다는 예쁜 감정을 좀 잘 표현하는 작가라면 이 루이즈 부르주아 같은 경우에는 감정에 대한 어떤 격정의 느낌을 글이라든지 아니면 이미지적으로 보여주는데 그 이미지 안에서 보여지는 것들이 굉장히 텍스처와 질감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사진 작가로서 좀 많이 아쉽다. 내가 하고 있는 장르가 너무 평면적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모호성이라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작가가 가지고 있는 감정이나 이 마음의 응어리 같은 것들을 좀 어떤 식으로라든 표현적으로 어떤 입체적으로 예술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 그런 것들이 좀 모호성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 루이즈 부르주아 같은 경우에 호암미술관 자체가 갖고 있는 또 건축미도 있고 주변의 풍광도 있지만 그 안에 섹션마다 준비되어 있는 1층과 2층의 각각 다른 섹션들, 1층은 좀 밝은 느낌도 있고 2층은 좀 굉장히 어두운 느낌도 있지만 그 섹션마다 느껴지는 어떤 부드러운 감정도 가끔은 있지만 굉장히 질퍽질퍽하고 어두운 감정들이 대체적으로는 입체미술, 공간예술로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작품에 대한 색채감이나 이런 것들도 방마다 조금은 다르지만 대부분 블랙 계통의 작품이 많죠. 그 어떻게 보면 혐오스럽기까지 한, 그 다음 어떤 피라든지 빨간색이라든지 우리가 좀 피하고 싶어하는 색감 뭐 이런 것들이 주류를 이루지만 그 주류를 이루는 색감으로만 사진적으로 <laughs> 보여지는 평면 예술이 아니라 공간 예술이라는 거죠. 어떤 실이라든지 어떤 모형적인 부분이라든지 인형같이 보이는 부분, 아니면 이렇게 sculpture처럼 공간을 만들어주는 어떤 공간에 대한 부분을 파트적으로 나눠주는 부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AI라고 하는 <laughs> 기술이 절대 쫓아올 수 없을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작가가 본연의 모습이나 본연의 어떤 감정, 그 시간과 공간에서 느꼈던 나의 압축된 감정에 대한 표현을 물체적으로, 입체적으로 보여주고 그 공간을 구성해서 또 기획자들이 만들어주잖아요. 거기서 느껴지는 어떤 아우라가 모호성이라는 부분, 물론 이불 작가님도 좋아하지만 와, 이거는 그 이상의 작품의 어떤 아우라가 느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며칠 안 남아서 아마 이 방송이 나가면 거의 끝날 때쯤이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좋은 작가라고 생각을 하지만 아쉬운 점은 사진은 아, 이런 것들을 시도하려고 하는 부분이 정말 필요하겠구나. 미래의 시대에는 어떻게 보면 평면적으로 끝나는 예술의 어떤 문턱은 이제 다 넘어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어떤 감정이나 고통이나 루이즈 부르주아가 느꼈던 어린 시절, 유년 시절을 가장 포인트로 잡고 있는데 그 시절에 가졌던 어떤 감성에 대한, 감정에 대한 변화를 차곡차곡 이미지적으로 핸드 드로잉부터 해갖고 텍스처적인 또 조형물부터 그리고 그거를 글로써 작가 노트로 풀어내는 과정, 이런 모든 것들을 사실 하나의 응어리 재는 또 오브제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로 세계적인 작가가 되는 부분이 아닌가. 어떤 상업적인 부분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만한 작가가 되는 부분은 이 작가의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어떤 구체성, 그 안에 감정에 대한 모호성을 시간과 어떤 깊이를 가지고 공간으로 풀어낸 이런 것들을 사진작가가 꼭 한 번쯤은 보면 좋은 전시가 아닌가. 시간과 공간에서 느꼈던 그 감정을 자기는 압축해서 담았대잖아요. <laughs> 그리고 그 공간과 시간을 느리게 느꼈다라는 게 정말 저는 많이 공감이 되더라고요. 보통 사람들 세월이 너무 빨리 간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하지만 사진작가들은 자기가 찍은 사진 하나하나가 과거의 장면을 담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에 대한 기억을 풀어내고 그걸 해석하는 과정 속에 우리가 작품을 계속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나가는 건데, 그런 것들이 오히려 사진작가의 아티스트먼트가 아니라 루이즈 부르주아의 작가 노트를 통해서 볼 수 있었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신선했던 것 같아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션팍의 사진 이야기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